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도 재미있게 베트남어를 재미있는 표현, 또 자주 사용하는 표현 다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이번 시간 첫 번째 표현은 아, 정말 더럽다. 아, 더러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발음을 들어보십시오.
Thật bê bối, thật bê bối, thật bê bối.
아, 너무 더럽다. 이럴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자주 사용할 수 있겠죠? 집에 들어갔는데, 방에 들어갔는데 너무 더러워요. 너무 더럽다. 화장실에 갔어요. 너무 더럽다. 이렇게 사용합니다.
Thật bê bối, thật bê bối, thật bê bối.
자, 이 말도 기억하면 사용할 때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표현입니다. 다음 표현인데, 어우, 너무 칭찬하다. 너무 칭찬한다. 너무 칭찬했다가 좋겠죠? 너무 칭찬했다.
Quá khen rồi, quá khen rồi, quá khen rồi.
깜깜하다. <laughs> 없어? 안 했어? 응, 안 했어. <laughs> 자, 다음 표현은 절대 안 돼. 자, 제가 좀 틀렸죠? 제가 좀 틀렸었어요. 절대 안 돼. 이렇게 써야 되는데 제가 틀렸네요. 자, 절대 안 돼. 이런 표현입니다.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자, 천천히 해주세요. Nói từ từ thôi.
<laughs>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자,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이렇게 말할 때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이렇게 발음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이런 말들도 많이 하면 좋아요. 실망하고 있거나 힘들어하고 있을 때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이런 표현입니다. 들어보십시오.
Tất cả rồi sẽ ổn thôi. Tất cả rồi sẽ ổn thôi. Tất cả rồi sẽ ổn thôi.
자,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뭔가요?
Đừng có lo, đừng có lo, đừng có lo.
자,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Đừng có lo, tất cả rồi sẽ ổn thôi. Đừng có lo, tất cả rồi sẽ ổn thôi.
자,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Đừng có lo, đừng lo lắng 이렇게 해도 되겠고요. 자, 믿을 수 없어. 다 잘 될 거야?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Không thể tin được. Không thể tin được. Không thể tin được.
자, không thể tin được 이렇게 말하면 믿을 수 없어. Không tin được 말.
선생님 믿을 수 없어.
왜? 저를 믿을 수 없다고 합니다. 제 베트남어 발음을 믿을 수 없겠죠? <laughs> 자, không thể tin được, không tin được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Không tin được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시간이 빨리 지났네. 시간이 빨리 지났다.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자, 시간이 빨리 지났다. 재미있게 공부하다 보니 시간이 빨리 지났네. 시간이 빨리 지났네. 시간이 빨리 지났네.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자, 그 다음은 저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입니다. 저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선생님, 저를 실망시키세요.
<laughs> 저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이런 표현입니다. 들어보세요.
Đừng làm tôi thất vọng nhé. Đừng làm tôi thất vọng nhé. Đừng làm tôi thất vọng nhé.
자, 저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이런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이 마지막의 표현은 좀 예의 있는 표현이에요. 예의 있는 표현. 당신에게 폐를 끼쳤네요. 당신에게 폐를 끼쳤네요. 이런 표현입니다.
Làm phiền bạn quá. Làm phiền bạn quá. Làm phiền bạn quá.
자, 조금 미안할 때, 좀 뭔가 실수했을 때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당신에게 폐를 끼쳤네요. 너에게 내가 폐를 끼쳤다.
Làm phiền bạn quá. Làm phiền bạn quá. Làm phiền bạn quá.
자, 오늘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의 표현을 공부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공부는 재미있게 해야 됩니다. 재미있게 하고 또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공부하면 훨씬 더 즐겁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표현들을 외우셔서 또 주변에 있는 현지인들과 함께 대화할 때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또 여러분들의 발음을 현지인들이 이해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는지, 또 여러분들의 발음을 현지인이 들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시고 발음이 틀리면 주변에 있는 베트남 현지인들에게 좀 수정을 부탁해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또 자연스럽게 현지인들과 대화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치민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표현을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도 재미있게 베트남어를 재미있는 표현, 또 자주 사용하는 표현 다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이번 시간 첫 번째 표현은 아, 정말 더럽다. 아, 더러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발음을 들어보십시오.
Thật bê bối. Thật bê bối. Thật bê bối.
아, 너무 더럽다. 이럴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은 자주 사용할 수 있겠죠? 집에 들어갔는데, 방에 들어갔는데 너무 더러워요. 너무 더럽다. 화장실에 갔어요. 너무 더럽다. 이렇게 사용합니다.
Thật bê bối. Thật bê bối. Thật bê bối.
자, 이 말도 기억하면 사용할 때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표현입니다. 다음 표현인데, 어우, 너무 칭찬하다. 너무 칭찬한다. 너무 칭찬했다가 좋겠죠? 너무 칭찬했다.
Quá khen rồi. Quá khen rồi. Quá khen rồi.
깜깜하다. <laughs> 없어? 안 했어? 응, 안 했어. <laughs> 자, 다음 표현은 절대 안 돼. 자, 제가 좀 틀렸죠? 제가 좀 틀렸었어요. 절대 안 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틀렸네요. 자, 절대 안 돼. 이런 표현입니다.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자, 천천히 해주세요. Nói từ từ thôi.
<laughs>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자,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이렇게 말할 때 tuyệt đối không được 이렇게 발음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이런 말들도 많이 하면 좋아요. 실망하고 있거나 힘들어하고 있을 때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이런 표현입니다. 들어보십시오.
Tất cả rồi sẽ ổn thôi. Tất cả rồi sẽ ổn thôi. Tất cả rồi sẽ ổn thôi.
자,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뭔가요?
Đừng có lo. Đừng có lo. Đừng có lo.
자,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Đừng có lo, tất cả rồi sẽ ổn thôi. Đừng có lo, tất cả rồi sẽ ổn thôi.
자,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Đừng có lo, đừng lo lắng 이렇게 해도 되겠고요. 자, 믿을 수 없어. 다 잘 될 거야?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어.
Không thể tin được. Không thể tin được. Không thể tin được.
자, không thể tin được 이렇게 말하면 믿을 수 없어. Không tin được.
선생님, 믿을 수 없어.
왜? 저를 믿을 수 없다고 합니다. 제 베트남어 발음을 믿을 수 없겠죠? <laughs> 자, không thể tin được, không tin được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Không tin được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시간이 빨리 지났네. 시간이 빨리 지났다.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자, 시간이 빨리 지났다. 재미있게 공부하다 보니 시간이 빨리 지났네. 시간이 빨리 지났네. 시간이 빨리 지났네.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Thời gian trôi nhanh thật.
자, 그 다음은 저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입니다. 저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선생님, 저를 실망시키세요.
<laughs> 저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이런 표현입니다. 들어보세요.
Đừng làm tôi thất vọng nhé. Đừng làm tôi thất vọng nhé. Đừng làm tôi thất vọng nhé.
자, 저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이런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이 마지막의 표현은 좀 예의 있는 표현이에요. 예의 있는 표현. 당신에게 폐를 끼쳤네요. 당신에게 폐를 끼쳤네요. 이런 표현입니다.
Làm phiền bạn quá. Làm phiền bạn quá. Làm phiền bạn quá.
자, 조금 미안할 때, 좀 뭔가 실수했을 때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당신에게 폐를 끼쳤네요. 너에게 내가 폐를 끼쳤다.
Làm phiền bạn quá. Làm phiền bạn quá. Làm phiền bạn quá.
자, 오늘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의 표현을 공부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공부는 재미있게 해야 됩니다. 재미있게 하고 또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을 공부하면 훨씬 더 즐겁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표현들을 외우셔서 또 주변에 있는 현지인들과 함께 대화할 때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또 여러분들의 발음을 현지인들이 이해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는지, 또 여러분들의 발음을 현지인이 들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시고 발음이 틀리면 주변에 있는 베트남 현지인들에게 좀 수정을 부탁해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또 자연스럽게 현지인들과 대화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호치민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재밌는 표현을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